안녕하세요. 정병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지금 현재 부동산 스터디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그래서 그 불용님의 5차 파동 지금 감수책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스터디 회원들에게만 먼저 특강을 해주셨어요. 근데 어제 5시간을 넘게 했는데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고, 그 5시간의 5차 파동, 6차 파동까지 우리가 70년대부터 지금까지 이 부동산의 변화 과정들을, 흐름을 공부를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어요. 너무나 좋은 특강이었고, 이 책을 사보고 싶었었는데 책이 품절이 됐고 중고시장에서는 10만 원이 넘게 팔리는 거여서 원래 제가 이 책을 그렇게라도 좀 사고 싶었던 책이었는데, 이 불용님께서 이거를 새로 감수를 해서 출판을 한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제 이제 듣고 왔는데, 제가 이거를 들은 거를 좀 인사이트를 나눠보려고 해요. 아파트값 5차 파동 특강에서 느낀 거는, 이게 이제 5차 파동에다 6차 파동까지 같이 넣은 책이에요. 페이지는 한 400페이지가 넘는 페이지고, 이게 이제 70년대부터 우리 부동산의 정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그 사이클이 이루어 놓은 것들을 한 책이거든요. 근데 가장 결국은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이 역사는 반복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70년대 1차 파동부터 지금 20년의 6차 파동까지 이런 것들을 그 안에 있으면서 저 또한 6차 파동, 5차, 6차 파동을 느낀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그 안에서 그 사이클이 다 있는데, 제가 처음에 실패를 했던 거는 어쨌든 이런 거조차도 몰랐고, 두 번째 이번에 분양권 실패는 어떻게 보면 이것만 제가 잘 공부를 했던, 아니면 이 흐름을 알았던 이 모든 아이스강 대표님이 제일 먼저 이 수업을 듣기 시작하면 관점, 본질, 속성, 양면성, 변동성, 다양성, 방향성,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먼저 나에게 적용시켜서 보는 것들을 알려주기 시작했는데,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다가 지금은 이제 어떤 거든지 이런 오늘 어제 그 특강이 너무너무 좋았던 것들이 이런 관점으로 하나하나 키워드를 생각을 하면서 그 강의를 듣다 보니까 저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모든 것들이 이게 통합이 됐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왜 분양권 실패를 했는지 또한 다시 한번 어디에서 잘못돼서 이게 제가 지금 실패를 하고 있는지도 깨닫게 되었고, 또 이거를 실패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가야 될 방향성까지도 확실하게 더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의 본질은 사람의 심리와 욕망이라는 거. 결국은 우리가 조급하고 욕심 많고, 그리고 우리 비교 심리, 예를 들어서 상승기 때는 나만 이 가난한, 그래서 그 어쩌다 가난한 이 집을 가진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거고, 집이 없는 사람들은 가난하고 실패를 했다고 느끼는 거고, 그리고 또 반대로 집값이 떨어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푸어가 있으면 내가 잘못해서, 그리고 나는 투자를 안 해서 참 지금 다행이다. 항상 그 비교 심리에 휘둘리면서 실패하고, 그리고 그게 내가 준비를 해야 되고 이 공부를 해 나가면서 그 인사이트를 얻어가면서 나에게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저처럼 이 그냥 시장의 휘둘림에 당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아이스한 대표님이 늘 독서를 해야 되고, 그 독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독서의 그 속성, 양면성, 모든 것들이 그거를 읽어낼 줄 알아야지만이 진정한 독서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제야 그런 것들이 좀 깨닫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결론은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어떤 거든지 우리 사람의 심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의 심리학에서도 이 돈이라는 게 종이쪽지에 불과한 건데, 우리는 그 종이쪽지를 쫓아가기 위해서 항상 내가 방향성을 정해줬고 원칙도 정해져 있고 이렇다 그러더라도 이 심리가 불안하기 때문에 항상 주변에 휘둘리고, 그리고 지금 뭔가가 잘 될 때는 항상 잘 될 것 같고 못할 때는 다 떨어질 것 같고, 그거를 이 조급하고 이 두려운 마음들을 내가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그래서 그거를 준비를 우리는 해야 되는데, 그 준비가 그냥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큰 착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또 제가 이런 인사이트를 통해서 정말 우리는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그걸 알았다 그래도 또 그 안에서 또 흔들리고 그 안에서 또 그 하나하나 받아들일 때마다 늘 처음인 것처럼 다 알았다고 하는데 알지 못하는 거를 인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시장은 언제나 양면성을 품고 있다는 거, 상승과 하락, 그리고 우리 정책의 부양과 억제가 동시에 존재하고 그 안에서 이 다양성이 있는 건데, 일단은 이게 정책의 흐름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저는 파악을 하지 못했었거든요. 이 정책이 나오면 그 정책대로 멈추고 상승과 하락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미 이런 것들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 정책을 내놓고 뭔가 할 때는 어떻게 흔들린다는 것까지 알고 내놓는다는 거. 그런데 늘 눈앞의 것만 쫓기 때문에 그런 걸 예측을 하지도 못하고 또 예측을 해서 그게 온다 그래도 늘 반복되기는 하지만 똑같은 방법으로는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창의적이어야 되고 아이디어를 내야 되고 그게 나오면 그 속성을 읽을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저게 말하는 그 양면성 그리고 이 변동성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가야 될 방향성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거를 우리는 모르고 그게 탁 들어오면 모든 게 흔들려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 안에서 이 다양성을 이해하는 눈이 얼마나 크게 필요하다는 거를 또 한 번 제가 느끼게 되었고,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거는 변동성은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 기회라는 점. 그리고 실패도 결국은 변동성을 경험한 과정이었다는 거. 그런데 이거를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과의 이런 1대1 코칭을 통해서 제가 1년 전에 이런 것들을 쌓아놓지 않았다면 이번 장에서도 저는 무너졌을 것이고, 무너졌다고 하더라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더 많을 수도 있는 건데, 우리는 눈앞의 것만 더 잃어버린 게 크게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안으로 정리해서 들어올 수 없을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번에 무너지면서 이 제가 지금까지 아이스강 대표님에게 배워왔던 것들이 이제 저한테 비로소 제가 모든 것들을 지금 이 몸으로 체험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과정들, 이런 뭐 속성이라든지, 그리고 이거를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관점, 그리고 이 안에서 내가 이 변동성 안에서 또 건져야 될 것들, 여기에서 또 이 견뎌내서 어떻게 가야 될 방향성 같은 것들을 제가 경험해 보지 않았고 또 이런 걸 배우지 않았으면은 지금도 이렇게 단단한 이 멘탈을 가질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저에게는 분양권의 실패가 어떻게 보면은 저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돈은 비록 잃었지만은 이 안에서 지금 저는 또 많은 거를 배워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거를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냥 넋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저는 배움이라는 거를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 배움 안에서 또 깨달음을 가지고 있고, 저의 거를 접목을 시키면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가야 될 방향성, 그리고 이걸로 멈춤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이런 것들도 제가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얻은 거는 이거예요. 과거를 지금 제가 배우고 있어요. 제가 이 변동성을 정말 많이 겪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함이 느껴지고, 그 변동성을 제가 많이 경험을 하지 못했으면 지금의 이 멘탈에 엄청 또 무너졌을 건데, 그래서 제가 그 과거를 지금 배우게 되고, 그리고 지금 또 현재를 제가 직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직시하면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거, 이제는 감정적인 게 아니라 제가 이성적으로 어떠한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또 하나의 제가 이번에 발견을 한 거는 저에 대해서 하나 또 장점을 발견을 했어요. 제가 그 변동성 속에서 잘 살아왔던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렇게 직진으로 그냥 가는 길은 별로 재미없어 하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올 때 좀 더 정신을 차리게 되고, 항상 그럴 때마다 저는 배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편과의 그런 문제가 있었을 때도 그게 어디서 왔을까부터 시작을 해서 남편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저희 아이가 지적장애 2급이었지만 그 자체로 놓아진 게 아니라 이 아이와 어떻게 살아가야 될 방향성, 이 아이가 앞으로 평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전재산을 잃고 다 무너졌을 때 저를 위한 거는 아니었지만 물론 제가 그게 마음이 편해 이 아이들에게 그냥 놔둘 수가 없어서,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제가 가장이 되어 있어서 이 책임감이라는 이런 것들이 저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견뎌냈고, 그냥 견뎌낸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늘 찾았던 것 같아요. 늘 그냥 멈춰져 있는 게 아니라 찾아서 해결을 하려고 문제 해결을 해와서 왔는데, 그때는 제가 관점도 없었고 그거를 볼 수 있는 제가 이런 읽어낼 수 있는 속성을 알지도 못했고, 이 다양성 이런 변동성이 오면은 그 다음 단계가 어떻게 가야 된다는 걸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혀서 와서 그만큼 힘들었던 게 많았고, 이번에 또한 제가 건강 또한 잃어버리고 나니까 거기에서 또 찾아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제가 온 거거든요. 실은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여기 찾아서 오게 된 게 그냥 하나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온 것도 아니었고 어떤 뭐를 크게 배워야 되겠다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건강을 잃었고 건강을 찾기 시작하는 그 과정에서 또다시 제2의 잡을 찾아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내가 나이가 먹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살고 싶은 이런 것들을 알고 싶어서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을 찾기 시작했고, 그리고 또 아이스강 대표님 교육을 통해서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계속 꼭 본업을 찾으라고 하다 보니까 그 본업이 뭘까? 도대체 그 본업이 뭐길래? 이러면서 계속해서 그 안에서 또 점들을 찝다 보니까는 저의 본업은 부동산과 관련돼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부동산이라는 이 잡을 얼마나 즐기는다는 것을 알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하고도 저 또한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뭔가가 항상 불편한 관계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 또한 제가 다가가지 않고 항상 그 선을 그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선을 그었던 이유가 이런 다양성이라든지 그리고 양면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알고 있었으면은 지금처럼 편안했을 것 같은데, 저는 한 가지밖에 몰랐기 때문에 그거와 어긋나면은 제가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차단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서 제가 이런 지금 이런 교육들을 통해서 얻은 결론은, 저는 굉장히 이런 변동성을 생각보다 잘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얻는 게 더 많구나, 이거를 느꼈어요. 제가 만약에 이번에 분양권 또 실패가 없었다면은 저는 그냥 안승환 대표님 이런 교육들을 통해서 이 인사이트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사람들하고 나누기도 하고, 아, 내가 좀 이제 머리가 좀 돌아가나 보다, 이 정도로 그치고 부동산 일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뭐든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 정도로 끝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분양권 실패라는 게 딱 오면서 이 제가 1년 동안에 배워왔던 것들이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찾아가면서 이 문제 지금 해결을 해 나가는 거고, 이 안에서 제가 놓쳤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이런 부동산 지금 이런 스터디, 부동산 강의, 이런 거 강의들을 지금 제가 이제 듣고, 또 그 안에서 이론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정말 그거를 이 분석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냥 흘러가는 우리가 그냥 실무하고는 또 다른 그 안에 가지고 있는 또 양면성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부동산 20년이라는 거 가지고 굉장히 안다고 착각하고 살았구나를 또 한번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책이라는 안거는 부동산 책만이 아니고 주식책만이 아니고 다 통합돼 있다는 거. 주식책 안에서도 이런 부동산의 속성을 알 수가 있고, 이 부동산 책을 읽으면서도 주식이나 다른 것들에 다 접목시킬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야 이런 책들이 너무 다 재밌는 거예요. 어떤 책들도 그 안에서 뽑아내서 이렇게 연결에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저는 나의 과거를 지금 배우고, 부동산도 현재만 있는 게 아니라 과거를 알아야 현재를 알고, 이 현재를 직시해야 미래에 이 방향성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결국 뭐든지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투자는 투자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을 가리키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어떤 잡을 하고 있어도 그렇고, 다 결론은 인간의 심리라는 거, 사람이라는 거, 이 모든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사람을 알아야 된다는 거에 알면 알수록 더욱더 아, 사람이 공부다, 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인사이트를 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는 늘 변동성 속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 변동성이 과거에도 똑같았고 현재에도 똑같을 것이고 또 미래에도 단지 그게 다른 걸로 다른 식으로 이 변해서 오는 것 뿐이라는 거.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리 모든 인간의 심리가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모든 것들이 그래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어떤 분들이 현자가 되어간다는 분들이 이 돈을 쫓는 게 아니라 돈을 따라오게 하라는 거에 진정한 의미가, 가다 보면은 돈을 내가 쫓아간다고 절대 쫓아갈 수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따라오게 한다는 것들은 계속 배움을 이어가다 보면은 그 안에 보이니까 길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안다고 하는 것들이 다 착각일 수가 있는 거고, 내가 이거 20년, 30년을 했어도 그게 그만큼밖에 안 보인다는 거. 그런데 죽을 때까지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이번에 제가 오늘도 남동생하고도 통화를 했지만은 남동생 또한 이번에 분양권 실패를 통해서 좀 더 네가 좀, 제가 아이스는 대표님이 하는 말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크게 생각해라. 크게 봐라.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해서 공부해야 된다. 내가 무엇을 놓쳤는지를 공부해야 되고 남을 따라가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저도 모르게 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하나의 구호가 아니고 제가 몸으로 이 실천을 하다 보니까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얼마나 큰 교육을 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고, 그리고 또 이번 실패를 통해서 이게 지금 실패라고 지금 말을 하지만 앞으로 내년 후년 뒤에는 이게 성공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지금 하지만은 현재는 저는 실패를 했다는 거. 왜? 과거를 무시를 했기 때문에, 현재만 늘 직시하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 놓쳤던 부분을 지금 이 실패라는 걸로 오지만은 또 지금의 이 실패가 저는 이걸 통해서 지금 배워나가고 있는 중이고, 어디에서 놓쳤던 부분을 이제 알기 때문에 이것 또한 실패로 끝나지 않고 또 성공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고, 비록 또 금전적인 문제는 성공을 아니 이뤘지만은 지금 또 저는 이걸로 더 많은 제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에 가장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어떤 거에 이렇게 안 되는 것도 있을 것이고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건 실패가 아니고 또 하나의 나의 경험으로 경험치고 이걸 통해서 또 다음 단계는 어떤 게 있을까 이렇게 가다 보면은 길은 있다는 거. 그래서 너무 실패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